어, 지금 목사님 지금 그 하는 일이 뭡니까 지금?
아, 이게 모터하고 기타 교체하는 거.
예. 아, 그 장마철이 되어지면 그 교체하고 이게 하는 것이 상당히 비 안 올 때보다는 좀 신경 많이 써야 되겠네요.
이게 더 자주 해야 되더라고.
예. 여러분, 우리 남굴사가 이게 실시간 에, 소리 녹취는 그냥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이러한 정성과 이러한 또 기술적 능력의 이 부분들이 이 받침이 되지 아니하면 어, 이 저렇게 저희들이 만 이 년 동안, 아, 아, 햇수로 이 년 동안이죠. 이제 만 일 년은 넘었고, 어, 햇수로 이 년 동안 저희들이 남굴사 수석동, 어, 청암 요곳이 이 십팔 미터, 어, 그 오십 밀리미터 시추 케이싱 작업한 곳입니다. 어, 저희들이, 어, 만 이, 어, 햇수로 이 년 동안 저희들이 이렇게 관리하기 힘듭니다. 아, 여러분 보시면 이게 방송 전용, 전용 오디오선이고, 어, 저희들이 제트 모터로 타임을 맞춰놓고 물을 자동 저희들이 지금 이렇게 배수를 하고, 어, 물기가 없는 가운데서 특수 핀 마이크로 저희들이, 예, 녹취를 하고, 어, 특수 핀 마이크 그, 그 까만 거죠? 그 밑에 거? 아, 그거죠. 예. 그거 좀 잘 한번 들어주세요. 예. 자, 이걸 이십사 시간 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우리 이창원 목사가 이걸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녹취된 시간들이 한 몇 시간 정도 됩니까? 한 이천오백 시간 넘었죠? 삼천 시간 가까이 됩니까?
한 이천오백에서 삼천.
아, 이천, 아, 약 삼천 시간 가까이. 예, 저희들이 이천십오 년 오월 이십육일부터 녹취를 하기 시작해서, 어, 약 삼천 시간 가까운 그러한, 어, 파일을 저희들이 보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 확실한 물증이 있는데 이걸 뭐, 어, 지하에서 물 떨어지는 소리다, 어, 지하 바람 소리다, 어, 지하에서, 어, 자연적으로 형성되는 자연음이다. 참 이러한 어처구니 없는 이야기를 하고, 어, 어느 누가 들어도 이거는 콤프레서 소리구나, 건설 전문가들이 이거는 차광기 코어 드릴 작업 소리구나, 이거는 북한 여성의 말씨구나, 이렇게, 에, 객관적인 그러한 귀로 듣고 판단하는데도 자연음이다, 잡음이다, 어? 물 떨어지는 소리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 현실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자, 선이 총 몇 개입니까? 그게 보세요 한번. 까만 선하고 그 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한번 해줘 보시죠.
이게, 이거는 이제 물 나오는 케이블.
어, 물 나오는 그 케이블, 예.
이건 감지 센서.
아, 그, 그 감지 센서.
예, 근데 감지, 이거, 요거는, 이거 센서가 두 개예요.
감지 센서 두 개.
예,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전원 모, 모타.
아, 저는 모타.
예.
그거 들어가고 난 후에 그, 어, 특수 피 마이크 들어갑니까?
그렇죠.
네. 지금 이천십육 년 칠월 육일, 아, 우리 남굴사 음향녹취 분석본부장이신 우리 이창호 목사님이 지금 제일 번 라인 청암 십팔 미터, 아, 첫 번째 지점에 지금, 어, 특수 피 마이크와 제트 모타를 교체 작업을 지금 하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십니다. 자, 여기서 저희들이 한, 어, 예범이 들어가지 않도록, 어, 단도리를 엄청 하지요. 어, 이 실리콘까지도 쏘는 거죠, 목사님?
실리콘.
예, 실리콘 써서 꽉 완전히 예범이 들어가지 않도록 마지막, 네,
외부음은 여기 뭐죠? 그 헬기가, 헬기장 옆에 있는데, 헬기가 다녀도 헬기 소리가 안 들어가요, 일로.
네, 예, 예, 예. 그러니까 일단은 그 실리콘으로 또 완벽하게 쏘면은 뭐 완전히 뭐 외범은 전혀 차단 들어갈 수가 없겠네요.
그렇죠.
자, 지금 현장이 녹음이 많이 우거졌습니다. 아, 여기서 약 이십오 미터 앞에 제이 그 지점이죠. 청암 십 미터 전후. 자, 남굴사가 이천십오 년 오월 이십오일 오십 밀리미터 시추 케이싱 작업을 통해서 지금 햇수로 이 년, 어, 만 일 년이 지금 넘었습니다. 지금 엄청난, 어, 이 땅굴 징후, 어, 현장을 지금, 어, 보존을 하고 있습니다. 만 이 년 동안, 아, 아, 햇수로 이 년 동안이죠. 이제 만 일 년은 넘었고, 어, 햇수로 이 년 동안 저희들이 남굴사 수석동, 어, 청암 요곳이 이 십팔 미터, 어, 그 오십 밀리미터 시추 케이싱 작업한 곳입니다. 어, 저희들이, 어, 만 이, 어, 햇수로 이 년 동안 저희들이 이렇게 관리하기 힘듭니다. 아, 여러분 보시면 이게 방송 전용, 전용 오디오선이고, 어, 저희들이 제트 모터로 타임을 맞춰놓고 물을 자동 저희들이 지금 이렇게 배수를 하고, 어, 물기가 없는 가운데서 특수 핀 마이크로 저희들이, 예, 녹취를 하고, 어, 지금 목사님 지금 그 하는 일이 뭡니까 지금?
아, 이 모타하고 기타 교체하는 거예요.
예. 아, 그 장마철이 되어지면 그 교체하고 이게 하는 것이 상당히 비 안 올 때보다는 좀 신경 많이 써야 되겠네요.
이게 더 자주 해야 되더라고, 보니까.
예.
여러분, 우리 남굴사가 이게 실시간 에, 소리 녹취는 그냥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이러한 정성과 이러한 또 기술적 능력의 이 부분들이 이 받침이 되지 아니하면 어, 이 저렇게 저희들이 선이 총 몇 개입니까? 그게 보세요 한번. 까만 선하고 그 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한번 해줘 보시죠.
이거는 이제 물 나오는 케이블.
어, 물 나오는 그 케이블, 예.
이거는 감지 센서.
아, 그, 그 감지 센서.
예, 근데 감지 이거 요거는 요거 센서가 두 개예요.
감지 센서 두 개.
예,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전원 모, 모타.
아, 저는 모타.
예.
그거 들어가고 난 후에 그, 어, 특수 피 마이크 들어갑니까?
그렇죠.
네. 지금 이천십육 년 칠월 육일, 아, 우리 남굴사 음량, 어, 특수 피 마이크 그, 그 까만 거죠? 그 밑에 거. 아, 그거죠. 예. 그거 좀 잘 한번 들어주세요. 예. 자, 이걸 이십사 시간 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우리 이창원 목사가 이걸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녹취된 시간들이 한 몇 시간 정도 됩니까? 한 이천오백 시간 넘었죠? 삼천 시간 가까이 됩니까?
한 이천오백에서 삼천.
아, 이천, 아, 약 삼천 시간 가까이. 예, 저희들이 이천십오 년 오월 이십육일부터 녹취를 하기 시작해서, 어, 약 삼천 시간 가까운 그러한, 어, 파일을 저희들이 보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 확실한 물증이 있는데 이걸 뭐, 어, 지하에서 물 떨어지는 소리다, 어, 지하 바람 소리다, 어, 지하에서, 어, 자연적으로 형성되는 자연음이다. 참 이러한 어처구니 없는 이야기를 하고, 어, 어느 누가 들어도 이거는 콤프레서 소리구나, 건설 전문가들이 이거는 차광기 코어 드릴 작업 소리구나, 이거는 북한 여성의 말씨구나, 이렇게, 에, 객관적인 그러한 귀로 듣고 판단하는데도 자연음이다, 잡음이다, 어? 물 떨어지는 소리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 현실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